선천창조의 비밀, 천지 창조할 때에 땅의 귀가 하늘의 신을 이겨 귀신이 되었으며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의 자전축이 지구 공전 궤도에 대해 약 이십삼 점 오 도가 기울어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의 심장 위치도 가슴의 왼쪽에 위치하며 흉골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삼분의 이, 오른쪽으로 삼분의 일이 위치하게 됩니다. 즉 하늘의 귀신 세계가 잘못되었으니 땅의 지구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고 사람의 심장 또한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심장에 마음이 있다고 하는데 마음을 담는 그릇, 심장이 기울어져 있으니 사람들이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거짓과 속임수로 살아가기가 오히려 쉬웠던 것입니다. 이제는 하늘에서 약속된 천군 도통 군자들이 도통과 심성 개벽이 이루어지는 때인 것입니다.